나는 일을 합니다. 가족을 위해, 나를 위해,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몸이 힘들어도 아침에 일어나 출근을 합니다.
나는 직장인입니다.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동료들과 함께 책임을 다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는 일을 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사람답게 살기 위해 일을 했지만
일하다가 사람이 죽고 다치고
일하는 우리는 소모품처럼 취급되었습니다.
일상적인 욕설과 무시,
직장 내 만연한 갑질,
일하는 나는 왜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는지
분하고 억울했습니다.
우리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처럼 일하는 우리들의 이야기, 우리들의 삶의 변화를.
우리는 모였습니다. 우리는 모여 노동조합이 되고 나는 노동자가 되었습니다.
더 이상 다치지 않기 위해, 더 이상 죽지 않기 위해,
더 이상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지 않기 위해 우리는 노동자가 되었습니다.
전국을 돌며 동지를 찾았고 머리를 맞대고 손을 잡고 손을 치켜들었습니다.
우리가 모이니 깃발이 되었고 깃발은 함성이 되고 함성은 우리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되었습니다.
동지가 화섬식품노조 20년 20고개를 넘어 지금 우리가 있습니다.
20고개보다 더한 투쟁의 역사 위에 우리가
같이
서 있습니다. 산별완성을 위한 20년의 발걸음, 이제 미래로 전진하는 화섬식품노조. 20살 청년 화섬, 미래를 향해 뛴다.
생활 속의 작은 나와
직장 안에 나약한 우리는
20고개 투쟁의 역사 속에서
노동자가 되어 동지가 되어
화섬의 깃발을
함께 높이
휘날립니다.